자, 오늘도 도전! 목표 금액 오십억. 첫 판에 풀로 먹으면 좋겠다. 뭐예요?
폭탄 갑니다.
와, 고돌이?
아이고, 이거 어쩌나, 이거 어쩌나.
비? 아, 그럴 턱이 없죠? 나 강은 어떡하고? 나 강은 어떻게?
비삼광.
잠깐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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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강이요?
시작하자. 원고. 스타.
싱그러운 아침 햇살이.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머니가 어중간할 때는 일단 max money 먼저 만드는 게 목표. 그리고 저렇게 돈 많은 유저분들이랑은 치는 거는 별로. 저랑 머니가 비슷비슷한 분이랑 들어오세요. 정우 할배다. 진짜 정우 할아버지인가? 비 못 먹지, 못 먹지.
잘 먹겠습니다.
와, 난 저 싼 게 내, 나한테 있는 줄 알았어. 나 누, 사팔인가? <laughs> 아, 왜요? 아, 이건 아니죠. 분명히 제 노다지 갖고 있을 텐데. 와, 이거 멍따. 아휴, 모르겠다.
아이코 미안 미안. 시작하자. 원고.
멍 떴겠네. 아따.
잘 먹겠습니다. 그렇지. 투고.
어? 아, 그래도 무조건 나죠.
초단.
무조건 나죠. 나가. 그 방도 내 방이 아닌 것 같아. 나도 좀 얍삽하게 치라 그랬어, 우리 님들이. 안 될 땐 좀 팍팍 나가고 양지타래. <laughs> 얍삽하게 치라 그랬단 말이야, 우리 님들이.
무시무시.
어휴, 죄송.
정우 할배 맞나 보다. 뜸 들이는 거 보니까. 아, 노인정 고스톱을 또 멋지게 아주 그냥. 초초초초초초초초초! 초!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어쩌나.
초! 아, 저 자폭이 뭐냐. 몰라, 그렇고.
원고.
에라 모르겠다. 아!
비가 오나봐. 비삼광.
초! 아, 나 이거 원썸.
여기까지.
아, 왜요? 아, 고도리 없어서 먼저 깨고 가려고 했더니
아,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이고, 이거 어쩌나. 잘 먹겠습니다.
이만 뜨면 대박인데. 아, 참 저게 문제네 진짜.
먹겠습니다.
싹쓰리.
고돌이 때문에.
원고 가볼게.
아, 안 붙었어. 고돌이 나왔어. 어떡하지?
Two go.
없네.
음, Three go.
고돌이 또 나왔어. 이 스톱.
여기까지.
야, 이 맛있지.
아, 팔을 말이죠. 잘못 먹은 것 같기도. 어, 아, 진짜 왜 똥만 먹을 쌀까요?
아이코 냠냠.
쓸? 데 없는 소리죠?
아이코 냠냠.
와, 미션도 없는데 똥! 똥 줘야죠.
어쩌지? 폭탄.
미쳤다. 이십사억이요?
스탑.
와, 와, 나 오늘 정우 할아버지한테 올인하는 거야? 아니, 와, 진짜 할 말이 없네?
어휴, 죄송.
야, 그래도 이십 분은 갔어야지. 이게 무슨, 와, 얘 지면 나갈 것 같은데, 이제.
우산 써야지. 비삼광.
스탑.
환장하시네. 와, 어떻게 그걸 폭탄을 줬지?
아이코 냠냠.
싹쓰리. 아유, 미안 미안.
아이고. 아이, 잠깐만요. 나가지 마. 아, 나가지 마. 아, 아, 아. 자, 사억으로 본전 도전. 아, 고하려고 했는데 뜸들이다가 고도 못하고. 정우 할아버지 나빠요. 괜찮아. 사억으로 이십오억 만들면 되지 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것 또한 밑바닥에서 올라가는 것 또한 하이라이트 아니겠어? 와, 오늘 목표 금액 오십억이었는데. 이렇게 바닥일 땐 바닥인 유저분들과 플레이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삼십팔억 나쁘지 않았는데. 좋아. 좋아. 올인 나더라도 어쩔 수 없어. 비도 못 먹고.
아, 쌌다.
잘 먹겠습니다.
아이, 지상광.
노다지를 저렇게
타.
노다지를 주세요. 노다지 통화제주님. 어, 멋진데?
폭탄 갑니다.
쓰리피를 주세요.
아이코, 미안 미안.
쓰리피.
아우, 아.
자뻑일 것 같아. 아, 다행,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 맛이야.
홍다는 뭐예요? 일이요? 아, 고돌이 나왔어요.
봤어? 고돌이.
아,
타.
이 이쁜 거, 이쁜 거. 나가지 마.
나가지 마세요. 와, 비냐 노다지냐.
잘 먹겠습니다. 비삼광.
얼씨구 홍단.
어휴, 죄송. 시작하자. 원고.
쓸.
스탑.
아, 오늘 깝깝하다. 그래도 영상은 올릴게요. 올인하는 영상.
아유, 미안 미안.
안 돼!
삼광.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이거 어쩌나.
자폭도 안 돼.
스탑. 조금만 먹지 뭐.
나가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미안 미안. 아이고, 이거 어쩌나.
폭탄.
육이냐 똥이냐.
원고.
강박 트나요?
자, 흔들었습니다. 두고.
초단 발성.
피박 터는데 그럼 미션! 이런.
여기까지.
와, 두 장, 두 장, 두 장. 야, 노다지라도 한 개 죽어서 뭐 이거 흔들게 하던가 이거. 와, 이거 무슨 패야? 이해할 수 없는 패다? 박터야 돼요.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이코, 미안 미안.
똥? 은 안 주겠죠.
자, 삼광. 스탑.
아이고, 이거 어쩌나.
싸지마.
사광.
아니 왜 못 나?
자,
아니 왜 못 나냐? 한 개, 와, 그 한 개가 그렇게 안 붙어?
이제 그만.
왜 안 밀어요? 뭐 쳐주는 것만 해도 감사하지 뭐. 뭐예요?
흔들흔들.
와, 먹을 게 없어요? 대박. 잠깐만, 쿠사예요? 대박. 뭐 이런 경우 다 있어.
아휴, 미안, 미안.
비가 오나 봐.
제가 제, 제가 삼을 버렸잖아.
비삼광.
삼홍인데? 이딴 소리잖아.
시작하자. 원고. 아싸, 사광. 이제 그만.
이쁜 거 이쁜 거. 어, 밀었어. 아, 통화제주님 너무 이뻐 이뻐. 미션 없어요.
아휴, 미안, 미안.
아, 굴을 먹었어야 되냐? 미션이 중요한 건 아닌데, 그죠?
삼광. 원고 가볼게.
아이코, 미안 미안.
아이 쿠사 잠깐만요.
쪽.
사광.
아이 쿠사 잠깐만 했더니
투고.
안돼! 아, 스톱할걸.
잘 먹겠습니다.
아, 청단 잠깐만. 쿠사 잠깐만. 스톱. 아이 몰라. 아, 나 왜 욕심부려. 돈도 없는 게. 천천히 올라가면 되지. 쿠사래요. 잠깐만요. 아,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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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이 살 길이다. 아, 똥이요? 와, 똥.
아, 다행이다.
아,
어?
내가 미쳤어.
이제 그만.
와, 감사합니다. 나를 갖고 노시나? 왜 골로 안 하는 거야?
아, 쌌다.
또 갖고 노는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노더지 어딨어요?
아이코, 미안, 미안.
갖고 노는 거 아니네.
아이코, 미안, 미안.
성심성의껏 치는 거네.
아, 다행이다. 어? <laughs> 이제 그만.
이쁜 거, 이쁜 거, 이쁜 거! 고도리가 문제긴 한데.
아이고, 이거 어쩌나. 우후, 이삼광.
아, 쌌다.
스탑. 조금만 먹지 뭐.
성심성의껏 친 건 맞아.
아이고, 이거 어쩌나.
성심성의껏 치는 건 맞아요. 여보세요. 그걸 그렇게 왜 고민을.
어휴, 계속.
우산 써야지. 비삼광.
이제 그만.
패만 잘 따라줘라. 집중해서 쳐봅시다. 상대방도 성심성의껏 치는 건 맞는데 미션이 없어요. 무시무시.
어휴, 계속. 어휴, 계속.
아, 노다지를 와. 와.
원고. 아우, 아.
제발 풍. 제발.
후, 이거, 이거.
아이, 진짜. 망했어!
이제 그만.
아, 망했어요. 녹화 끝. 그래도 마지막 분, 와, 헷갈리게 했어. 일부러 저러나? 나를 가지고 노나? 아무튼 성심성의껏 치는 거 맞았습니다. 녹화 끝.